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에베소서 2장 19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2장 19절에서 22절 말씀 우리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clears throat> 말씀의 제목, 신앙은 함께하는 것입니다. 이런 제목입니다. 신앙생활은 뭐냐? 함께하는 거다 하는 거죠. <clears throat> 오늘 그 에베소 2장에서는 사람은 누구냐? 허물과 죄로 인하여 죽었던 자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거듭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다. 그런 사람들이 성도가 되고 그런 사람들이 교회를 이룬다 하는 그런 내용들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19절에 보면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외인이라고 하는 말은 그 외국인 이런 뜻이에요. 손님, 또 이방 사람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의 의미는 이 이방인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아닌 이방인들을 향해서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차별하는 거죠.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택함받은 선민이고 너희는 그렇지 않다. 이런 차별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역시 지금 에베소서를 기록하는 이 당시에만 해도 그러한 차별들이 난무했다는 거죠. 그래서 말하기를 성도는 누구냐 하는 거예요. 성도는 누구냐? 차별받고 소외되는 그런 존재들이 아니다 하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을 하냐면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 얘기는 <clears throat> 이방인들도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만 택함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이방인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택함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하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성도와 성도 그리고 이방인과 유대인 모두는 그리스도 안에서 같은 자녀다 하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이 유대인들과 같을 수가 없죠. 근데 저와 여러분들이 유대인들과 하나라는 거예요. 왜요? 그리스도 안에서 십자가의 은혜로 죄사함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에 하나다. 그래서 신앙인들은 뭘 해야 되느냐? 그리스도 안에서 연합과 일치를 이루어가야 한다 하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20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교회가 뭐냐? 여기서 너희라고 말을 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것은 교회가 뭐냐라는 걸 말을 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뭐냐? 간단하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의 터 위에 세워진, 또 십자가 구원의 복음 위에 세워진 것이 교회다 하는 거죠. 네, 그게 교회예요. 그러면서 말하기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퉁이 돌이 되셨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퉁이 돌이라고 하는 것은 이 건물을 지어갈 때 벽과 벽이 만나는 지점, 거기를 말을 합니다. 그래서 모든 기초가 다 튼튼해야 하지만 이 모퉁이돌은 튼튼해야 하는 것이죠. 건물의 기초가 되고 그리고 건물의 중심이 되고, 그래서 모퉁이돌 부근에 항상 뭘 해놓냐면 몇 년 몇 월 며칠 이 교회가 세워지다, 또는 여기는 누가 세웠다, 이런 그 글들을 새겨놓죠. 모퉁이돌은 뭘 얘기하냐면 건물의 기초가 되고 건물의 중심이 되고 또 소유권도 명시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교회는 누구를 중심으로 세워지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기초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세워지는 것이 교회고, 그리고 교회의 진정한 소유권, 주인은 그리스도시다 하는 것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도는 뭐냐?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하나님의 교회를 이루어가는 것, 그게 성도고 그게 교회고 그게 신앙생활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21절 말씀에서 같이 읽어볼게요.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그의 안에서입니다. 그의 안에 누구냐? 그리스도 예수예요. 그러니까 교회를 다니는데 그리스도 예수를 기초로 하지 않는 사람들하고는 교회를 이룰 수가 없는 거예요. 좀 더 냉정한 얘기는 뭐냐면, 교회가 그리스도 예수를 기초로 세워진다는 건 저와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고린도서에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한 사람 한 사람이. 한 사람 한 사람이 성전이라는 건 교회만 다니기 때문에 성전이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복음을 영접해야 된다는 거죠. 교회가 이런저런 어려움들이 많은 집단인데요. 근데 어떤 어려움이 가장 크냐면 구원받지 못한 이들이 교회에서 주를 이루어갈 때, 구원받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진짜로 영접해 본 사람들이 없는, 경험이 없는 사람들이 교회의 주된 세력으로 바뀌어갈 때 그 교회는 아주 심각한 어려움 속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 복음을 몰라요. 네. 좀 더 정확히 얘기하면 복음을 모르기 때문에 그들은 성령의 인도를 받는 사람들이라고 말을 할 수 없고, 성령 인도를 받지 않으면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지 않을 것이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뜻이 무언지를 이루고자 하는 마음이 없을 거고, 그런데 교회에서는 뭔가를 하려고 하고 이러면 교회는 어려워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그의 안에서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 뭐냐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를 기초로 세워져 가야 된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한쪽 벽은 그리스도를 기초로 든든하게 세워져 가는데 이쪽 한쪽 벽은 기초가 그리스도가 아닌 아무것도 없는 벽이 세워진다면 시간이 좀 지나면 주저앉게 되고 금이 가고 이 건물은 무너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교회는 오늘 말씀에 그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이 사도 바울이 많이 쓴 단어가 뭐냐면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중요한 사도 바울이 많이 사용한 언어인데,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성도 하나하나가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맞물려 가면서 하나님의 교회를 이끌어 가야 되고 세워가야 된다 하는 겁니다. 연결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과 인간적인 방법으로 연결되면 그거는 세상 계모임 같은 거와 다를 바가 없는 거죠. 그런데 교회가 다른 점은 뭐냐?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주님을 만난 이들이 서로 서로 연결돼 간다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강조하는 거죠. 이 말은 <clears throat> 마땅히 그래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 성도들도 예수를 믿는데 나 홀로 예수를 믿는 이런 신앙생활은 별로 그 아름다운 신앙생활은 아니다. 교회라는 것이 그리스도를 기초로 <clears throat> 서로 연결되고 연결돼서 하나하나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그게 신앙생활이고 그게 교회인데, 나는 구원받았으니까 나는 내 식으로 내 마음대로 나 혼자만 신앙생활을 하겠다는 것은 별로 아름다운 신앙생활이 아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냐면 21절에 보면 성전이 되어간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요. 22절 같이 읽어볼까요? 너희도 성령 안에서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성전에는 누가 거하냐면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이죠. 그래서 거룩한 장소라고 말을 합니다. 오늘 22절에 보면 너희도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 즉 성전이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어떻게 되느냐, 함께 지어져 간다. 이것은 이방인들과 유대인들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가 돼야 된다 하는 말이죠. 지어져 간다라는 이야기는 과거에도 지어졌고 지금도 지어지고 있고 또 앞으로도 지어질 것이다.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 계속적인 과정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계속적인 과정. 그러니까 교회는 완전하지 못한 거예요.
저 건물이 완전한 건물이라는 건 언제 얘기가 돼요? 건물 다 끝나고 뭐예요? 준공검사 딱 떨어져서 준공검사 끝 하고 떨어지면 그때 비로소 완전한 건물이 되는 거죠. 예, 그런 거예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교회는 계속 지어져 가야 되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교회를 지금 이루어가고 지어져 가면 끝난 게 아닌 거예요. 우리의 자녀 세대들이 또 하나님의 교회를 계속 세워가야 되고, 또 자녀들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교회를 계속 세워져 가야 되고, 그래서 언제까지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는 날까지, 주님 이 세상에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교회는 계속 완성되어 가고 있는 과정이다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도 공사라는 거를 이렇게 작은 공사를 해봤는데 준공검사 딱 끝나고 그때까지는 교회 안이 지저분해요. 공사가 안 끝났으니까. 뭐 여전히 여기에서 뭐 페인트 칠하는 데도 있고, 뭐 저기에서 뭐 고치고 있고, 뭐 작업하고 있고, 교회가 깨끗할 수가 없어요. 여전히 여기저기 눈에 걸리고 손에 걸리고 발에 걸리는 것들이 많은 거예요. 근데 그걸 잘못됐다고 말하면 안 되는 거죠. 교회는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다만 그 속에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합과 일치를 이루려고 하는 성숙한 신앙인들의 노력이 있어야 된다 하는 것이죠. 뭐 가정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좀 마음에 안 든다고 뭐 생짜 부리고 혼자 혈기 부리면서 씩씩거리고 돌아다닌다고 그 가정이 좋아질 수 없잖아요. 성숙하면 성숙한 모습들을 교회 공동체 안에서 보여줘야 되고 가정 안에서도 보여줘야 되는 거죠. 부모님이 뭐라고 한마디 하셨다고 다 큰 아들이 막 씩씩거리고 돌아다니고 <laughs> 손자가 씩씩거리고 돌아다니고 뭐 이러면 이 집안은 어려운 집안이 되는 거예요. 부모님이 한마디 하셨지만 그래 하신 말씀 했고 또 내가 들을 말 들었구나. 때로는 뭔가 오해가 됐는데 시간이 되면 또 풀어지겠지 하면서 그런 성숙한 모습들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결국 교회는 정리를 하면 연합과 일치를 이루어야 된다 하는 거예요. 신앙생활을 하면서 연합과 일치를 이루지 못하는 신앙생활은 제일 좋지 못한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나 홀로 신앙생활. 근데 교회는 그렇지 않다. 연합과 일치를 이루어야 된다. 근데 어떻게 연합과 일치를 이루냐?
나 자신이 그리스도를 만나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돼야 되고, 또 나만 그런 게 아니라 저 사람도 그리스도를 만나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그래서 각각 우리 건물도 보실래요? 벽들도 있고 나무도 있고 못도 있고, 그죠? 시멘트도 있고 철근도 있고 골고루 다 있어요. 다 달라요. 그런데 뭐를 이루어요? 교회를 이루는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 신앙생활도 마찬가지. 다 다를 수 있어요. 다 각자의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뭐는 똑같아야 되느냐? 기초는 똑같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 성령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이야기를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정리해보면 신앙생활은 내 경험과 내 가치관을 기초로 신앙생활을 하면 안 된다. 신앙생활은 어떻게 해야 하느냐? 신앙생활은 예수님을 기초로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 하는 것이에요. 두 번째로 그 예수님을 기초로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교회는 자연스럽게 연합과 일치를 이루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걸 다른 말로 하면 교회는 주님과 함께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다른 말은 이웃과 함께 하는 거예요. 사람과 함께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렇게 해서 연합과 일치를 이룬다는 것은, 그것은 뭔가 하나의 목표를 이루어야 되는, 그건 뭐냐? 사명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교회 사명은 영혼 구원이죠. 영혼 구원이에요. 교회 사명은 누가 뭐라 해도 영혼 구원이에요. 그래서 교회는 이 사명에 집중해야 된다 하는 것이고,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교회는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연합과 일치를 이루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면서 내 생각과 내 계획이 요즘은 너무나 다 분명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리스도를 내 삶의 토대로, 기초로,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또 주님이 하고자 하시는 그 사명을 중심으로 연합을 하고 일치를 이루는 교회, 그런 관점으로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신앙생활은 자연스럽게 잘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잘 할 수 있게 되고, 그런 신앙인들이 많아지면 교회는 자연스럽게 좋은 교회가 되는 거고, 그래서 오늘 저 여러분들이 함께 하는 거다. 교회는 뭐냐? 신앙생활은 뭐냐? 함께 하는 거다. 주님과 함께 하는 거다. 성도들과 함께 하는 거다. 그 사명과 함께 하는 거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3월 한 달 동안 여전히 코로나19의 상황이 계속되고 있지만 그래도 교회의 사명과 본질을 잃어버리지 않는 한 달이 다 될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리며 축복합니다. 하나님, 이 땅에 많은 교회들이 있고 그리고 그 가운데 우리 교회도 존재합니다. 그런데 모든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기초로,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짐을 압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도 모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모두가 각각 예수 그리스도를 기초로, 예수님을 중심으로 우리 교회 공동체를 세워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연합과 일치를 이루는 것이 진정한 신앙생활의 기본임을 저희들이 깨닫게 하시고, 3월 한 달 동안 우리가 주님을 중심으로, 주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그 일들을 중심으로 우리가 연합과 일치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3월 한 달 동안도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 모습을 갖춰가고 연합과 일치를 이루어가기 위하여 필요한 것들이 있을 줄로 압니다. 어떤 이들에게는 건강이 필요하고, 어떤 이들에게는 물질이 필요하고, 어떤 이들에게는 또 다른 그 무엇인가가 필요할 줄로 압니다. 나 자신의 육신의 필요를 위하여 세상의 필요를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하나님의 교회가 더 아름다운 교회가 될 수 있기 위하여 우리가 세상에 사는 동안 필요한 것들을 주님 앞에 구할 수 있는 은혜도 더하여 주옵소서. 교회는 완벽한, 더 이상 손을 대지 안 해도 되는 그런 완전한 공동체가 아니라 어제도 계속 공사 중이었고 오늘도 계속 공사를 해야 하고 내일도 계속 공사를 해가야 하는 과정 속에 있음을 기억하고, 서로 미흡하고 연약한 점이 있다 할지라도 함부로 판단하지 않고 함부로 행동하지 않고 주님 중심으로 성숙한 모습을 보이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3월 한 달 동안 우리 교회가 그렇게 아름다운 교회의 모습을 회복해 갈 수 있도록, 그래 주님 가장 기뻐하시는 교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